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한옥 보수 공사 장면입니다. 본 한옥은 1916년도에 지어진 한옥으로 대들보와 같은 중요한 부분이 많이 상하고 파손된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1단 대들보를 대대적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아주 정교하게 진행해야 할 공사이기에 신중에 신중을 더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교체되어졌습니다. 다음으로는 한옥을 크게 증축하려는 장면입니다. 이 자리에는 주방, 화장실, 다용도실을 새로 증축할 예정입니다. 조만간 멋지게 완성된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